본 방송에서 제공되는 모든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이며 투자의 최종 책임은 본 방송을 이용하는 본인에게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삼월 삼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아시죠? 삼삼데이, 삼겹살 드시는 날인데요. 갖다 붙인 거죠. 네, 근데 삼삼데이는 있어요. 진짜로 유명한 삼삼데이. 그래서 고기 먹는 날로 많이들 하고 있기 때문에 많이들 드시고 또 뭐라 그럴까요? 이 소상공인들의 어, 그런 어떤 어려움 이런 것들 좀 덜어주시기 바랍니다. 소비 진작을 위하여 고기를 먹으러 가자. 자, 시장은 일단 어, 상승을 해줄 것으로 예상되고 있기 때문에 음, 오늘 고기 드시는 거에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오늘 장 많이 올라가면 네, 그런 부분도 한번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미국 증시 상황이 좋게 끝났죠. 네, 일단은 상승 출발하기도 했었고요. 분위기가 괜찮게 어, 진행이 되다가 이제 후반부로 가면서 딱 네, 치고 올라가면서 마무리가 됐는데요. 다우지수가 일 점 칠구 퍼센트 상승했고요. 나스닥도 일 점 육 퍼센트 올라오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뭐 한 이제 일, 이 퍼센트 정도씩만 더 올라가면은 또 분위기가 확 달라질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어, 미국 증시가 진행이 되고 있는 상태고요. 유럽 같은 경우도 분위기가 같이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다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어, 뭔가 위기감이 끝난 듯한 그런 느낌, 그런 것까지 좀 받고 있는 상황이 아닌가 생각되기도 합니다. 자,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는지 재료를 살펴보도록 합니다. 일단 첫 번째는 파월 의장의 발언입니다. 자, 삼월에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의 금리 인상을 지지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아, 물론 이제 우크라이나 사태의 불확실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우리가 앞으로 뭐 진전하겠지만 좀 신중할 것이다 라는 얘기도 좀 있었고요. 그 다음에 뭐 증시는 훨씬 더 강력한 연준을 우려해 오고 있었는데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라면 그냥 시장의 긍정적인 부분 아니겠느냐라는 얘기를 또 하고 있는 부분이죠. 즉 점진적인 금리 인상은 시장에 충격을 주지 않고 지금 문제를 해결해 나갈 수 있는 상황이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고용지표도 좋게 나왔죠. 음, 민간 고용이 사십칠만 오천 건 이렇게 나왔는데 시장의 예상치는 사십만 건이었으니까 실제로 고용도 많이 좋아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유가는 조금 상승하는 모습 좀 보여줬어요. 이게 러시아와 관련된 그런 부분에서의, 어, 원자재 가격 상승은 당분간 이어질 수밖에 없지 않겠나 생각되는데, 만약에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사태가 이제 해소가 된다라면 이런 원자재 가격의 상승 같은 경우는 이제 또 줄어들 수 있지 않겠는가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쨌건 지금 더블유티아이가 지금 칠 점 일구 달러가 올라가서 백십 달러가 됐다고 합니다. 백십 불. 어, 뭐 시장 예상치는 백오십 불까지 간다라고 얘기가 되어 있지만 실제로 그 정도까지 좀 터무니없다라고 볼 수 있을 정도의 높은 가격대는 쉽게 달성하기가 어렵습니다.
어, 과거에 이제 뭐 칠십 불, 팔십 불 할 때 백 불 갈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부분들은 어, 가능성이 있어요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제 구십 불, 백 불 할 때 백오십 불 간다. 이거는 그냥 막 지르는 거나 마찬가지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거기까지는 생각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유가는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에너지 관련주들의 움직임들이 계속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만, 화학주들 같은 경우는 이제 원자재를 이제 수입을 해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약간은 좀 주춤거리는 모습이 좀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정유 섹터는 올라가고, 그 다음에 화학 원재료를 수입하는 입장에서는 조금 내려가고 이런 형태인데, 이 부분도 뭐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아시겠지만 뭐라 그럴까요? 그 우크라이나 상황이 조금 좋아지게 된다면 바로 또 반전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너무 이쪽으로만 또 집중해서 베팅을 하지는 않으셔야 된다는 걸 꼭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크라이나 회담 소식도 있습니다. 어, 정전협정을 위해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이 차 회담이 지금, 어, 이, 원래 이 일 밤, 네, 이 일 밤에, 어, 진행이 될 걸로 했, 했었는데, 우크라이나 대표단이 회담장에 늦게 도착하는 바람에 삼 일 오전으로 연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뭐 우리나라로 치면은 현지 시각이 오늘 저녁쯤 되겠나요? 네. 어, 유럽 지역의 그 벨, 벨로루시죠? 네, 벨라루시. 뭐 이쪽에서 이제 그 벨라루스네요. 벨라루스 회담장에서 진행이 되니까 그 정도 시간을 본다라면 오늘 저녁쯤, 네, 회담이 시작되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일단은 이 회담에 대한 기대감이 있어요. 회담에 대한 기대감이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어, 뭐 오늘 증시 자체는 나쁘지 않을 것으로 생각되고 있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회담 결과 상황에 따라서 이제 주말장의 분위기가 결정되겠다 생각됩니다. 만약에 어, 이번 이 차 회담에서 어느 정도 협의점을 찾았다라고 본다라면, 어, 주말장부터 시작해서 다음 주 초반부까지는 주가가 굉장히 강한 흐름을 보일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또 만약에 이 차 회담이 잘 안 되더라도 괜찮다. 네, 대신에 이제 이 전쟁에 대한 위기감은 계속 나오겠죠. 지금은 이제 수도 키예프에 대한 공격을 남겨놓고 있는 상태잖아요. 근데 이런 상태에서 이 차 회담이 좀 결렬됐다 그러면 또 수도 키예프를 공격하는 그런 형태가 나타나게 되고 또 서방 국가의 제재가 더 강해지고 이렇게 나타날 수 있겠죠. 자, 어떤 식으로든 일단은 전쟁을 멈추자, 멈춘 상태에서 다시 회담을 갖자, 이 정도까지 합의만 이끌어내더라도 시장은 다시 폭등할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지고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뭐 지금으로서는 뭐 특별한 그런 포인트는 아니겠습니다만 휴전 또는 이제 정전 여기에 대한 어, 그런 부분들을 이제 회담에서 이야기해낼 거고, 지금 러시아 입장에서 본다면 이게 여유가 그렇게 많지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이 차 회담에서 끝을 내던가, 어, 아니면은 빠른 시간 내에 점령을 하던가 둘 중에 하나가 될 것 같은데, 러시아군의 지금 군사적 피해가 막강한 것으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와 러시아군의 이런 전력 피해 비율을 살펴본 기사가 있었는데, 어, 러시아군이 압도적으로, 네, 피해를 좀 많이 받고 있는 그런 상태이고, 사기도 많이 떨어져 있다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러시아 입장에서는 그냥 허울 좋게, 네, 뭔가 이제 명분을 제시하면서 그냥, 네, 에이, 그렇다면 우리가 좀 철수하지 뭐, 이런 정도로 물러가는 모습을 좀 만들고 싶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냥 가면 쪽팔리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상황들이, 어, 이번 회담에서 어느 정도 나올 것이다. 계속해서 으름장을 놓겠지만 사실 러시아 지금 이, 이 상태로 보게 되면, 어, 특별하지 않다라는 평가들을 내릴 수가 있는 내용이 좀 되는 거겠죠. 네, 딱 그 정도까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좋은 소식들이 나타난 거죠. 금리에 대한 부분들은 안정감을 좀 주게 됐고요. 그 다음에 회담에 대한 기대감이 생겼기 때문에 증시가 올라가는 것은 당연하겠다. 자, 오늘 우리 증시도, 어, 한번 도약할 수 있는 기대감을 좀 가져봤으면 좋겠네요. 자, 두 번째 이야기 가도록 합니다. 코스피 반등의 열쇠를 잡은 외국인들 이 분기부터 본격적으로 매수할 것이다. 이거는 저의 생각과 너무 비슷한 기사였어요. 제가 에프오엠씨를 전후로 해서 분위기가 다시, 어, 상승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해드린 적이 있는데 지금 그 내용이 그대로 기사로 나왔네요. 어, 물론 이제 뭐 저의 이야기를 기사로 쓴 건 아닐 거라 생각합니다만 너무 비슷한 얘기라서 가지고 왔어요. 자, 외국인 매수세가 국내 증시에서 중요한 요인으로 떠올랐다. 이건 원래부터가 이제 중요한 요인이었어요. 자, 계속적으로 이제 매도를 지속하다가 지난달부터 매수로 돌아섰는데 이게 이제 에프오엠씨 결과 발표가 나오고 나서 그 다음에 우크라이나 쪽의 분위기가 좀 개선되고 나서부터는 이제 불확실성 해소에 따른, 어, 매수가 들어오게 될 것이다라고 볼 수 있다. 지금 동학개미로 불리면서 이제 개인들이 이제 활발하게 국내 증시의 상승을 주도했었는데 이것이 이제 향후에는 제한적인 상황이 나오게 될 것이다. 왜냐하면 지금 개인들이 많이 지쳤어요. 지친 것도 지친 거지만 뭐랄까 종목을 자꾸 갈아타는 그런 상황이 벌어졌죠. 예전에 동학개미 같은 경우는 사고서 쭉 밀고 나가면서 수익을 냈었던 그런 투자였었다라면 지금은 변동성이 크다 보니까 옛날에 개미로 들어간 거죠. 즉 뚝심 있게 밀고 나가는 그런 개인 투자자가 아니라 뭐 어느 정도 어중간하게 밀고 가다가 손실이 발생해버리니까 팔아버리고 다른 쪽 갈아타고 다시 돌아간 거죠. 그러니까, 어, 약간 이제 조급해진 그런 형태의 모습들을 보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개인들의 힘이 많이, 어, 분산되지 않았을까 생각되기도 하고, 주식 투자를 실제로 안 하겠다 생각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계시고, 손실 때문에 그냥 방치해버리거나 아예 떠나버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들의 이제 국내 주식에 대한 영향력이 상당히, 어, 둔화된, 많이 약해진 그런 상황 속에서 어, 시장의 주도권을 외국인이 쥐게 될 것이다 라는 얘기가 나오는 거죠. 자, 물론 이제 외국인들의 확실한 매매 방향은, 어, 이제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고 상승한다라는, 어, 그런 어떤 판단이 섰을 때 가능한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이 부분들은 기관들이 매수를 좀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어, 지금 이제 뭐 시장에 대한 어떤 기대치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충분히 있어요. 뭐 지금 코스피의 valuation의 하락은 통화정책 불안감을 넘어서 충격을 이미 선반영했다, 이런 전망이 나왔단 말이죠. 즉 코스피 지수가 너무 많이 빠졌다라는 이야기고, 또 금리에 대한 어떤 안정화 소식이라든지 그 다음에 시장의 어떤 불안정감이 좀 해소가 되는 상황이 된다면 긍정적으로 갈 수 있을 것이다. 러시아 상황은 대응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 이것을 악재로 받아들여서 뭔가 예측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다라는 얘기를 일단 하고 있으면서, 외국인들이 현재 시점 글로벌 어떤 이슈들 악재가 해소가 될 때 본격적으로 매수를 어, 감행하게 될 것이다 라는 얘기가 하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지금 보면 악재가 한꺼번에 해소될 수 있는 어떤 타이밍적인 부분이 있어요. 금리 인상에 대한 부분도 일단은 진행이 되고 있는 데다가 코로나와 관련된 부분에서도 점점점 네, 어, with 코로나 쪽으로 깊게 들어가고 있는 모습이 좀 나타나고 있기도 하죠. 그 다음에 우크라이나 같은 경우도 지금 뭐 회담에 대한 기대감도 있지만 어, 이것이 길게 끌고 갈 전쟁이 아니다라는 그런 느낌을 이제 우리가 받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내용들을 보게 된다면 전체적으로 안정세를 보이는 상황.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기관들의 매수가 어느 정도 받쳐주면서 시장이 바닥입니다라는 신호만 준다면 외국인들은 바로 들어올 수 있다는 얘기죠. 지금 외국인들의 어떤 매수 포인트는 이 분기 따, 이 분기에 들어온다 딱 이렇게 정해진 게 아니라 기관들이 바닥을 얼마만큼 잘 잡아주고 올려주느냐에 따라서 어, 더 빠른 속도에 어, 매수가 들어올 수 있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개인들 입장에서는 아마 이렇게 주가가 상승할 때 뭐 본전이 회복이 된다거나 주가가 일부분 상승세를 보이게 되면 또 단기 매매를 하거나 차익 실현이 들어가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물량들 잡아먹고 올라가는 것이 외국인 수급이기 때문에 그런 내용들도 같이 참고를 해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봐서는 네, 저의 예상도 뭐 거의 그 정도긴 합니다만, 우리도 이제 선거 끝나고 에프오엠씨 끝나고 그 다음에 삼월 만기일 지나고 나면 변수가 어느 정도 해소가 되는 시기로 간단 말이죠. 그러니까 뭐 이 분기까지 기다릴 것도 아니고 한 삼월달 중후반부부터는 네, 조금 더 더 좋은 모습으로 갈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네, 가장 중요한 건 우크라이나와 관련된 그런 부분이라서 지금 비정상적으로 올라갔던 종목들이나 또 비정상적으로 떨어졌던 종목군들의 어떤 회복세, 제자리 찾기 이런 부분들이 시장에 어느 정도 안정화를 줄 것이냐, 그것을 이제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세 번째 이야기 갑니다. 코스피의 삼십이조 원, 코스피를 삼십이조 원이나 매도를 쳤었던, 패대기를 쳤었던 이 연기금들이 이십일 개월 만에 순매수를 했다. 왜 그랬을까? 엘지 에너지 솔루션 때문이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자, 이 엘지 에너지 솔루션 때문이다 라는 것 때문에 또 열받는 상황이 벌어진 거죠. 국민연금을 위시한 연기금이 무려 이십 개월간 진행됐던 연속 순매도의 행진은 멈췄다. 근데 고맙지가 않아요. 네. 연기금이 돌아왔다고 보기에는 시기상조 아니겠느냐. 순매수 폭은 백구십삼억 원에 그칠 정도로 아주 소폭이기도 했고, 엘지 에너지 솔루션 등 이 신규 상장 종목에 대한 매수가 강하게 나타난 반면에 삼성전자를 비롯한 기존의 코스피 대형주에 대한 매도는 여전히 어, 지속됐기 때문이다. 얘네들 이게 제일 큰 문제예요. 지금 연기금이 이 아무리 외국인 따라서 매매를 한다고 치더라도 지금 삼성전자를 비롯한 이런 코스피 대형주들을 계속해서 매도를 치고 있으니까 실질적으로 이제 주가가 상승하는데 힘이 딸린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이런 모습들을 먼저 이제 좀 제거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그래서 연기금은 도대체 언제쯤 매수가 들어와요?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부분이긴 한데, 어, 그만 좀 팔아야지 되지 않을까. 너희들 진짜 이 정도까지 주가를 떨어뜨려 놓고서 너무하는 거 아니야? 사람들 다 죽이고 니네들이 이제 저가에 살려고 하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생각까지도 들게 하는 모습이 아닌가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 년 유월 칠천사백억 원의 순매도를 시작으로 해서 장장 이십 개월간 연속 순매도를 기록했다. 이게 어, 이십 개월이니까 뭐 그냥 이십 개월이다 라고 수치상으로 받아들일 수 있겠지만 이게 이 년입니다. 이 년. 이 년 동안 그냥 계속 팔아먹었다는 이야기거든요. 그러니까 이 이 년 동안 실질적으로는 주가가 계속해서 조정을 받았다, 뭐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건데, 초반에는 이제 차익 실현, 그 다음에 그 다음부터는 이제 매도가 집중적으로 확 쏟아지기 시작하면서 무지막지하게 팔아먹은 거 되는 거죠. 무려 삼십이조 원을 팔아먹었다. <laughs> 참, 예, 금액적인 측면만 보더라도 깜짝 놀랄 그런 정도가 아닌가 싶습니다. 만약에 삼십이조 원이 매수를 했다 그러면 지금 사천이 아니라 오천도 갔겠죠. 네. 자, 아무튼 연기금의 그러한 모습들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연기금이 그래서 순매수로 전환이 된 게 의미가 있겠느냐? 사실 의미가 없다라고 보셔야 되는 거죠. 연기금의 순매수 전환이 일시적인 수준이고 매도세는 앞으로도 이어질 것이다 라고 보고 있다고 합니다. 연기금이 매도를 계속하는 거, 일단은 연기금 매도를 계속하면 이제 다시는 매수하지 못하도록 이렇게 다 그냥 저쪽에다 가둬버렸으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 주가가 많이 올라간 다음에 얘네들이 엿먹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진짜 진심으로 그런데, 뭐 그런데 또 생각해보면 연기금, 이 국민연금이 또 잘 돼야지 우리가 또 이제 받아먹을 수 있는 게 또 많기 때문에, 아, 그것도 또 고민이기도 하고요. 근데 어쨌든 연기금의 이런 어떤 뭐라 그럴까요? 좀 이런 행동들을 조금, 네, 회초리를 쳐서라도 좀 고쳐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은 일단 해보고 있습니다. 네, 그냥 생각일 뿐이죠. 자, 어쨌건, 네, 코스피 대형주에 대한 매도세가 강하기 때문에 돌아왔다라고 보기는 어렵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 일단은 자금이 어느 쪽으로 들어갔냐에 대한 부분인데 이것도 좀 마음에 안 드는 게요. 엘지 에너지 솔루션의 매수가 이월 달에 삼천구백억 원 정도 들어갔다. 일월 달에도 매수가 엄청나게 들어갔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월 달에는 순매도였다는 감안해 본다면 다른 쪽으로 매도가 얼마나 많이 나왔는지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 지금 보면은 카카오페이 쪽에 천사백칠십육억 원 매수, 그 다음에 엘지 에너지 솔루션에 삼천구백억 순매수. 이월 달에요. 얘네들이 주가가 얼마나 내렸는지 아시겠죠? 그래서 얘네들 이런 종목에 매수를 해서 주가가 떨어지는 것을 도대체 왜 하고 있는지 도대체 모르겠다라는 생각을 조금 하고 있는 거죠. 물론 이제 신규 종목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이제 그 뭐 자산을 배분한다 또는 이제 뭐 지분을 확보한다 그런 의미에서 매수를 했다고 생각하지만, 아, 지금 저런 매매는 절대 이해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또 삼성전자나 우리금융지주 또는 기아 이런 종목들을 공격적으로 매도했다. 그렇기 때문에 순매수가 네, 백구십삼억 원에 그쳤다라는 거죠. 즉 떨어지고 있는 주식은 매수를 하고, 그 다음에 다 떨어져 있는 주식들은 매도를 치고, 뭐 이런, 이런 모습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바닥에서 올라와야 되는 종목들인데도 매도를 쳐버리니까 주가가 올라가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조금 해봤습니다. 자, 아무튼 연기금의 순매수 이거 보고서 야 바닥이다 라고 생각하실 것은 아니고요. 얘들이 정신 차리려면 아직 멀었다라는 것만 참고해 주시면 <laughs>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이야기해드리고요. 저는 장중시황에서 다시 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